헤이 클로바, 날씨 좀 알려줘. 헤이 클로바, 날씨 좀 알려줘. 헤이 클로바, 날씨 좀 알려줘. 알렉사, how's the weather today?
Currently, in Gumi it's -1 degrees Celsius with cloudy skies. Tonight, you can expect cloudy skies moving in and out, with a low of -9 degrees.
헤이 카카오, 날씨 좀 알려줘.
현재 형곡동은 구름이 조금 있어요. 기온은 영하 4도로 추울 것 같아요. 미세먼지 농도는 현재는 보통이고 오후는 좋음이에요.
오케이 구글, 날씨 좀 알려줘.
현재 구미의 기온은 영하 2도이며 하늘이 맑습니다. 오늘 밤 예상 기온은 영하 2도이며 하늘이 맑겠습니다.
시리야, 날씨 좀 알려줘.
현재 구미시의 날씨는 구름 약간 많음, 온도는 섭씨 영하 2도입니다. 기온은 특별한 변화 없이 약 영하 2도에 머무를 전망입니다.
헤이 클로바, 헤이 클로바, 날씨 좀 알려줄래?
현재 형곡동은 구름이 조금 있어요. 기온은 영하 4도로 추울 것 같아요. 미세먼지 농도는 현재는 보통이고 오후는 좋음이에요.
헤이 클로바, 헤이 클로바.